깔끔하게 한 50%. 네.
해본 적이 없는 할인율이에요.
그 이번에 하시면 되겠네요. <laughs> 딱 3만 원대로 딱
이거 하나만 28,000원. 이왕 이렇게 된 거 100명 어때요? 무슨 소리야 이게?
100명 딱 100명.
가시죠.
네, 안녕하세요. 맨즈뷰티 크리에이터 드래곤나인입니다. 분명 사용하는 화장품 잘 맞아서 트러블 안 나고 좋았는데 계절 바뀌면서 갑자기 트러블 나고 피부 뒤집어지시는 경우 있으시죠? 계절에 따라 온도랑 습도가 달라지고 그에 따라 피지 분비량과 수분량이 달라지기 때문인데요. 이럴 땐 계절에 맞게 화장품을 바꿔줘야 합니다. 흔히들 겨울에만 보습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는데 여름에도 보습이 정말 중요해요. 햇빛도 뜨겁고 기온도 많이 올라가면서 피부에 있던 수분이 다 빠져나가는데 또 피지 분비량은 증가하면서 속은 건조하고 겉은 기름지는 총체적 난국이 될 수 있어요. 이러면 트러블도 피부 노화도 심해지는데 제가 진짜 좋은 기회로 여름에 딱 맞는 스킨케어 제품들 마켓 처음으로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그간 정말 많은 브랜드에서 마켓 제안을 주셨는데 저도 오래 사용해보고 정말 추천해드릴 수 있는 제품들로 진행하고 싶어서 다 거절을 해왔거든요. 그런데 이번 마켓은 제가 이전에도 많이 추천해드렸던 제품이고 지금까지도 꾸준히 사용하고 있는 제품이라 제 첫 마켓을 주미소와 함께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여름에 사용하기 좋은 스킨케어템 하나씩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는 주미소 히알루론산 워터 플럼핑 수분 세럼입니다. 이 세럼의 경우 2025년 화해 상반기 베스트 신제품 어워드 에센스 앰플 세럼 부분 1위를 한 제품이에요. 저도 신제품으로 나와서 처음 사용해봤을 때 잔여감 없이 가볍게 발리는데 속보습을 꽉 채워주는데 산뜻하게 마무리돼서 이거 사용해보시면 다 좋아하시겠다 싶을 정도로 만족감이 높았거든요. 그런데 아니나 다를까 화해에서 1등을 했다고 하니 역시 나한테 좋은 건 다른 사람한테도 좋구나 싶었습니다. 수분 볼륨 케어, 피부 겉보습, 속보습 즉각 개선, 수분 진정 효과, 임상 결과를 완료한 제품이라 이 제품은 속보습에 진짜 특화된 세럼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최근에도 날씨가 더워지면서 트러블이 갑자기 올라와서 신경 쓰였는데 이거 사용해주니까 확실히 가라앉더라고요. 기능성 제품이 아니고 보습과 기본에 충실한 제품이라 모든 분들이 무난하고 자극 없이 사용하실 수 있는 세럼입니다. 두 번째는 주미소 디판테놀 barrier soothing 크림. 제가 1월에 출시되자마자 정말 강추드렸던 피부 장벽 회복 크림인데 2025년 상반기 글로우픽 어워드 진정 크림 부분 1위를 했더라고요. 기존 장벽 크림들의 경우에는 유분이 많고 무거운 크림밤 제형이 많아서 무너진 피부 장벽을 회복하려다가 오히려 트러블이 폭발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 제품은 유분감은 덜어내고 수분감은 꽉 채운 가벼운 사용감이지만 피부 장벽 회복 효능은 온전히 담은 피부 장벽 회복 크림이라 트러블성 지성 피부이신 분들도 산뜻하게 바를 수 있는 장벽 크림입니다. 여름에 사용할 수 있는 장벽 회복 크림은 주미소가 거의 유일하지 않을까 싶은데 여름에 피부 장벽이 무너져서 고민이신 분들은 꼭 구매해서 사용해보세요. 제형은 무거운 밤 타입이 아닌 여름에도 사용하실 수 있는 가벼운 로션 타입이고 피부 장벽 무너졌을 때 바르면 딱 그 보들보들한 느낌 아시죠? 발라보시면 딱 그렇습니다. 사용하실 땐 한 번에 너무 많이 바르지 마시고 얇게 레이어드 해주신다는 생각으로 조금씩 조금씩 흡수시켜주세요. 아침에 일어났을 때 수분팩하고 잔 거 마냥 깐달걀 피부 되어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주미소가 또 클렌징 맛집이에요. 디판테놀 크림 구독자 이벤트 진행했을 때 주미소 클렌저 너무 좋아서 사용 중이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셨어요. 이왕 마켓에서 저렴하게 구매 가능할 때 클렌저도 구매 원하실 것 같아서 클렌징 폼과 클렌징 오일까지 마켓 구성에 넣어봤습니다. 먼저 주미소 포어 퓨리파잉 살리실산 클렌징 폼은 제가 이전에 지성 피부 클렌저 추천템으로 소개해드렸던 제품이고 여름에 사용하기 좋은 제품이라고 여러 번 소개해드렸던 제품이에요. 여름에는 피지 분비량이 늘어나고 이로 인해 블랙헤드 피지 트러블이 많이 올라오는데 이 제품은 살리실산 BHA가 들어가 있어서 따로 각질 제거를 하지 않아도 데일리로 각질 케어를 해줄 수 있어요. 그래서 여름에 특히 사용하기 좋고 세정력도 좋은데 약산성 클렌저라 자극 없이 사용할 수 있어서 여름 데일리 클렌저로 정말 딱입니다. 이전 댓글에서 클렌징 유목민이었는데 이 클렌저 너무 좋다, 순하게 각질 관리하기 좋다, 4통째 사용하는 정착템이다, 이렇게 댓글 남겨주실 정도로 후기들이 정말 좋아서 이번 구성에도 넣어봤어요. 네 번째는 주미소 포어 클리어링 클렌징 오일. 이 클렌징 오일은 워터프루프 메이크업까지 세정될 정도로 세정력이 정말 좋고 클렌징 오일 사용하다 보면 눈에 들어가서 따가운 경우가 있는데 안자극 대체 테스트도 완료해서 눈시림이 전혀 없어요. 여름에 블랙헤드 많이 올라오는데 이 클렌징 오일로 데일리로 관리해주기도 좋고 너무 무겁지도 가볍지도 않은 제형인데 마무리감이 산뜻해서 클렌징 오일의 특유의 오일리함이 없다는 게 가장 좋더라고요. 아직까지 단점을 하나도 발견하지 못한 제품이라 이번 마켓 구성에 넣어봤습니다.
그리고 사실 오늘이 가격 미팅하는 날이에요. 저도 첫 마켓이라 정말 긴장이 되는데요. 첫 마켓이니만큼 아주 제대로 네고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협상하러 가보실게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맞습니다.
제가 주미소와 지금까지 한 2번 정도 협업을 진행했었는데 반응이 정말 좋았었잖아요. 그간 감사하게도 진짜 많은 브랜드에서 마켓 제안이 왔었어요. 근데 이제 주미소 제품들이 오랫동안 사용하면서 너무 좋았고 구독자분들 후기도 너무 좋았어가지고 이번에 첫 마켓을 주미소와 함께 하게 됐습니다. 제안 주셔서 감사드리고 잘 부탁드립니다. 이번에 이제 구독자분들께서 여름 스킨케어 제품들 찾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주미소가 또 여름 제품들 맛집이잖아요. 그래서 애매한 거 다 빼고 꼭 사용해야 하는 제품들로만 이제 마켓을 진행하면 어떨까 합니다.
사실 브랜드 런칭 이후에 마켓을 진행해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그쵸, 이번이 처음
그래서 네, 아마 이번에 드래곤나인이랑 첫 마켓이 있거든요.
영광스럽습니다.
<laughs> 그래서 혹시나 드래곤나인이 원하시는 제품이 생각해놓으신 게 있으실지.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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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내주신 제품들 많이 써봤는데 히알루론산 세럼, 디판테놀 크림, 디판테놀 크림 구독자 이벤트 할 때 댓글로 주미소 폼 클렌저 너무 잘 사용하고 있다, 정착템이다 이런 분들이 진짜 많았어요. 그래서 클렌저도 같이 진행하면 좋겠다. 근데 그냥 폼 클렌저만 진행하는 게 아니고 가능하다면 오일도 같이 진행하면 어떨까 하는데 네.
사실 말씀 주신 게 다 저희 브랜드의 베스트 제품이에요.
아, 네.
근데 또 저희 브랜드가 할인을 엄청나게 하는 또 브랜드는 아니란 말이죠.
맞아요. <laughs> 네.
그래서 혹시나 생각해오신 할인율 같은 게 있으세요?
당연히 있죠. <laughs> 일단은 제가 주미소도 처음이지만 저도 마켓이 처음이다 보니까 욕심과 열정이 생기더라고요.
네. 네. 네.
그래서 요구사항이 좀 많아요. 전제품 무료 배송, 증정품 증정, 선착순 이벤트는 기본이고 반응이 좀 <laughs> 사실 제가 미리 사전조사를 해봤는데 20%한 30% 정도는 하시더라고요.
네.
근데 마켓 때 같은 가격이면 구매를 많이 안 하실 것 같아서 이번에 진짜 할인율 미쳤다, 대박이다 이래야 좀 많이들 구매를 하시지 않을까.
네.
깔끔하게 한 50% <laughs> 50% 할인율.
50%요? 50%는 근데 저희 브랜드에서 해본 적이 없는 할인율이에요.
네. 아, 진짜요? 그럼 이번에 하시면 되겠네요. <laughs> 제가 좀 설득을 하자면 소비자 입장에서는 이 세일이다 뭐 세일이다 엄청 많고 하다 보니까 딱 와닿는 할인율이 저는 50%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네.
그래서 저희가 50%를 좀 부탁드립니다. <laughs> 네.
좀 시간을 주시겠어요? 저희가 사실 단품을 50% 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고 대신에 원 플러스 원이랑 세트 구성으로 해서는 50%까지는 가능할 것 같아요.
원 플러스 원. 네.
네.
50% 가능하다는 거죠?
네.
오, 감사합니다.
네. 혹시 드래곤나인님이 진짜 이거는 꼭 했으면 좋겠다, 마켓에 넣었으면 좋겠다 하시는 구성 있으세요?
저희 저 구독자분들께서도 학생분들이 많으세요. 그리고 군인분들도 많으시고 하다 보니까 여름 스킨케어 클렌징부터 해서 스킨케어템까지 딱 3만원대로 딱 하는 구성을 원해요.
모든 제품 구성을?
세안할 때 클렌징 폼, 샤워하고 세럼 발라야 되죠. 그 다음에 디판테놀 크림 발라주죠. 여기에 <laughs> 제가 클렌징 오일을 진짜 좋아해요. 4개를 딱 3만원대로.
4개를 3만 원대요? 이거 하나만 해도 28,000원.
<laughs>
이 4개를 3만 원대.
아, 그니까 첫 마켓이니까 이제 가능한 조합 아니니까 클렌징 오일까지 딱 하면 진짜 대박 날 것 같아요. 요즘에 뭐만 해도 10,000원대가 넘어가고, 근데 10대 청소년들 또 이제 나라를 지키는 장병들을 위해서 그러면 제가 제안을 드릴게요. 선착순으로 그러면 하는 게 어떨까?
요 4개 구성을 3만 원대에?
네, 네네. 선착순은 가능하지 않을까요?
이렇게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3개를 묶고 클렌징 오일 본품을 50명 정도.
본품을 50명?
네. 아, 이왕 이렇게 된 거 100명 어때요?
<laughs>
무슨 소리야 이게?
근데 100이 딱 너무 아름다운 숫자잖아요.
아름다운 숫자긴 하죠.
50명 좀 애매해요, 사실.
또 학생이라 그러고 군 장병이라고 하니까 괜히 좀 약해져가지고.
그니까요. 네. 네. 100명 딱! 100명.
가시죠?
네고 성공했습니다.
네.
예, 100명.
후회 일은 제가 그냥 책임질게요.
네.
가시죠.
그러면 100분으로 딱 여름 스킨케어템, 클렌징부터 스킨케어템까지 3만원대로.
맞아요. 네. 됐어요.
감사합니다.
네.
혹시 증정품은?
저희가 사실 아까 폼이랑 오일을 말씀 주셔가지고 본품을 드리기는 조금 저희도 일단 먹고 살아야 되니까 어려움이 있고 미니어처로 나온 게 있거든요.
네네. <laughs> 그쵸.
여행용 들고 다니기 좋으시게.
여행용으로.
네, 그거를 모든 구성을 사시면 하나씩 다 붙어드리고, 그리고 이제 마스크 제품이 있어요.
네. 아. 오, 네네.
네, 이제 여름에 더워질 때 얼굴에 열감이 오르고 건조해지잖아요.
마스크, 네.
그것도 이제 2장씩 같이 넣어드릴 수 있게끔 이번에 저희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 2장이나.
한 장도 아니고 두 장 맞는 거죠?
네. 네.
여러분들 두 장입니다.
더 있나요? 요구하실 게 더 있으신 거예요?
제가 또 요구드린 게 선착순 이벤트가 진행하면 좋을 것 같은데.
<laughs> 여행용으로 쓰시기 좋게 히알루론산 라인 트라이얼 키트가 나왔어요.
아, 네네. 네네.
여기에 아까 말씀 주신 선 미니랑 세럼 미니랑 크림 미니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네네. 그러면은 세 가지를 주시는 건가요?
맞아요. 네, 미니어처 사이즈 이렇게 들어가 있고.
혹시 선착순은 몇 명까지 가능할까요?
그러니까 이게 사실 변명은 아니고 판매되고 나서 진짜 구매가 엄청 많이 일어난 제품이거든요.
네. 네네네.
그래서 저희도 지금 쓰고 싶어도 재고가 많이 없어요.
아, 진짜요?
그래서 사실 한 10명에서 20명 정도 생각했는데 혹시나 더 원하시나요?
<laughs> 네네. 근데 저희가 첫 마켓이고 기대가 저도 크거든요.
네.
10명은 좀 너무 좀 적은 느낌이고 최대한 많이 좀 30명, <laughs> 30명, 딱 30명으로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적어요? 그러면 3개 들어있으니까 30명. 어때요, 팀장님? 괜찮으신가요? <laughs> 30 어때요?
수분크림, 선 세럼, 수분 세럼까지 해가지고 딱 여행용으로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감사드립니다.
저희도 재고가 없어서 해외에서 쓰겠다고 했는데 저희가 못 준다고 했거든요.
<laughs> 근데 이번에 첫 마켓이니까 이렇게.
맞아요. 저희가 따로 이렇게 빼놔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또 <laughs> 첫 마켓이다 보니까 많이 찾아봤어요, 레퍼런스를.
또 있어요? 이제 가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근데 구매 인증 이벤트도 사실 기본이거든요. 그래서 구매 인증 이벤트로 이거를 증정해드리는 건 어떨까. 제가 써봤는데 너무 좋아서 제형도 사실 여름에 쓰기 너무 좋아요. 이거는 구매 인증으로. 그리고 사실 말씀 여기서 안 드리려고 했는데 제가 또 구매 왕 이벤트를 준비하고 있어요. 제 사비로 지금, 그러니까 그만큼 제가 지금 열정이 있거든요.
오.
주미소에서도 더 이렇게 좀 해주시면 어떨까. 괜찮나요? 팀장님? <laughs>
그러면 저희가 드래곤나인님과 하는 첫 브랜드 마켓이다 보니까 저희도 이제 최대한 지원해줄 수 있는 건 다 지원하는 걸로 해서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본품으로. 감사합니다. <laughs> 네고 성공.
정말 저희 다 퍼드렸어요.
네. 근데 저도 이 구성이 다른 데 있을까 싶은데 없을 것 같아요.
없어요. 저희 사실 1+1도 잘 안 하는 브랜드. 드래곤 나인님이니까 저희가 해드리고.
알겠습니다. 참 죄송하네요.
<laughs> 아니에요.
<laughs>
사실 저희도 이거 마켓에서 저희 주미소 제품을 많이 써보시는 게 어떻게 보면 마켓의 목적이기도 하니까 잘 마무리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맞아요. 네. 네. 저도 이번 마켓 잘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제가 첫 마켓이라는 명분으로 역대급 할인율과 혜택을 받아왔습니다. 제가 써본 것 중에 정말 좋았던 제품만 묶어서 구성을 만들었고 할인의 이벤트까지 너무 좋은 혜택으로 받아왔어요. 첫 마켓이다 보니 너무 의욕에 앞서서 브랜드에 너무 무리한 부탁을 드리는 건 아닌가 했는데 주미소에서도 정말 파격적인 혜택과 가격으로 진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셨습니다. 우선 첫 번째 구성이 여름 스킨케어 세트 구성인데 진짜 미쳤어요. 저 포함해서 도합 100만 크리에이터들이 계속 좋다고 말씀드렸던 상반기 어워드를 휩쓸었던 알짜배기 구성으로 묶었습니다.
100개 한정인 만큼 꼭 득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클렌저, 세럼, 장벽크림 구성을 49.3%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하실 수 있고 여기서 끝이 아니라 24,000원 상당의 클렌징 오일 본품을 증정해 주시기로 했어요. 그리고 여기에 여행 갈 때 사용하시라고 클렌징 폼 20g, 마스크팩까지 2매 추가로 더 드립니다. 사실 클렌징 오일 본품 가격까지 포함하면 62.5% 할인율이에요. 그만큼 할인율과 혜택이 진짜 미쳤고 여름 스킨케어템을 단돈 3만원에 끝낼 수 있습니다. 요즘 같은 고물가 시대에 클렌징부터 스킨케어까지 3만원에 끝낸다? 요즘 정말 어렵거든요. 그리고 뒤에서도 설명해드리겠지만 구매 인증 이벤트, 선착순 이벤트, 구매 왕 이벤트까지 진행하기 때문에 진짜 역대급 마켓이고 주미소와 저 모두 마켓을 최초로 진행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진행할 수 있다는 점 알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구성으로는 여름철 수분진정 2종 세트로 세럼 크림 구성을 50.2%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하실 수 있는데 여기에 클렌징 오일 20ml, 클렌징 폼 20g, 마스크팩 2매를 증정품으로 드리니 여름에 끈적임 없는 속건조 수분케어 찾는 분들은 이 구성도 정말 좋아요. 그리고 세 번째 구성은 세럼이나 크림을 단독으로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서 준비했는데 디판테놀 장벽크림 2개 구성에 클렌징 오일 20ml, 클렌징 폼 20g, 마스크팩 2매 증정이 50.2% 할인으로 구매하실 수 있고 히알루론산 세럼 2개 구성에 클렌징 오일 20g, 클렌징 폼 20g, 마스크팩 2매 증정도 50.2% 할인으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한 개만 단품으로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단품도 구매 가능하게 열어두었는데요. 단품으로 구매하더라도 무료 배송이라는 점 참고해주시고 이번에 세럼과 디판테놀 크림이 여름 스킨케어템 메인 상품이지만 클렌징 폼과 클렌징 오일을 또 구급 특가로 구매할 수 있게 열어두었습니다. 추가 옵션으로 구매가 가능한데요. 클렌징 제품들도 추가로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번이 역대급 마켓이다 보니 쟁여놓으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구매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드리는 혜택을 설명해드리면 첫 번째 전 제품 무료 배송, 두 번째 마스크팩 2매 증정, 세 번째 알림받기 1,000원 중복 할인 쿠폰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니라 세 가지 이벤트를 준비했는데요. 첫 마켓이라는 명분으로 어렵게 이벤트까지 따냈습니다. 선착순 이벤트로 30분께 히알루론산 3종 트라이얼 키트를 드립니다. 두 번째는 인스타 스토리로 구매 인증해주시면 히알루론산 선세럼 무려 40ml짜리 본품을 50분께 추첨해서 드립니다. 이 선세럼은 유기자차 성분이 들어가서 백탁 없이 가볍고 촉촉하게 바르기 좋아요. 저자극 피부 미백 성분인 나이아신아마이드, 피부 보습을 높여주는 원형 히알루론산, 피부 진정이 좋은 병풀 추출물이 들어가서 성분들도 정말 좋은데 인스타 스토리로 저랑 주미소 계정 태그해서 구매 인증 많이 많이 해주세요. 그리고 마지막 첫 마켓 기념 구매왕 이벤트. 이건 제가 사비로 진행하는 이벤트고 저도 첫 마켓이기도 하고 그동안 구독자분들께 감사하기도 해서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제일 많이 구매하시는 1등 구매왕께는 백화점 상품권 10만원권, 2등은 5만원권, 구매왕 3등이신 분께는 스타벅스 상품권 1만원권 이렇게 준비했으니 기간 놓치지 마시고 기간 내에 꼭 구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남겨놓을 테니 참고해주시고 이번 여름이 진짜 길다고 하는데 여름에 사용하기 좋은 제품들 최저가로 준비해봤기 때문에 이번 마켓 제품 사용하시면서 여름철 피부관리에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릴게요. 안녕!